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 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에이에스 일 년 이만 킬로미터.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자, 저희 마이카플랜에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패밀리카 특집, 바로 기아자동차의 카니발 사 세대 가져왔습니다. 딜러 전산에 총 사백칠십여 대 검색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오늘 가져온 차 가격이 상당히 착합니다. 다른 차들은 가격이 화가 나 있어요. 쭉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비쌉니다. 자, 오늘 차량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적습니다. 만 천육백칠십구 킬로미터, 가격 삼천만 원입니다. 흰색 바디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실내 상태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내비게이션 안드로이드 오토 연동 가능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죠. 핸들 그립 상태 육안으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요. 구인승 모델입니다. 성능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성능 당연히 올량호입니다. 네, 아주 깨끗하죠. 자, 카니발을 생각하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새 차로 가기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구형으로 가기는 좀 처지고, 가격, 주행거리, 옵션 다 만족하는 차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